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급브레이크를 걸린 인공지능 세 가지 악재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5월 31일 금요일 시장입니다. 지속적으로 기회 잡는 법 신간이 나왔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jordan777.com에서 매뉴얼과 함께 자산을 10년에 10배, 20년에 100배로 늘리시고 조기 은퇴하시기 바랍니다. 주소창에 jordan777.com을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더 이상 매뉴얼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뉴욕 마켓워치 GDP 둔화에 엇갈린 셈법, 채권 올라가고 주식 달러 떨어졌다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1.08%, S&P 500 지수는 0.60%, 다우존스 지수는 0.86% 하락하며 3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급브레이크 걸린 인공지능 세 가지 악재. 어제는 여러 가지 악재가 겹쳐 주가가 떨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첫 번째 악재는 국채금리 상승입니다. 요 며칠 동안 국채금리 상승이 있었습니다. 미국 단기 국채 입찰이 저조했기 때문인데요. 입찰이 저조한 이유는 미국 정부가 선거를 앞두고 너무 많은 국채를 찍어내기 때문입니다. 단기 국채를 찍는 이유는 트럼프가 당선되지 않기 위해서는 바이든 정부가 경기를 좋게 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돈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반면에 미국 국채를 사줘야 할 중국은 미국 국채를 팔고 있고 금을 사고 있으며 일본의 중앙은행은 미국 국채를 팔아서 엔화 방어에 나서야 해서 여력이 없습니다. 결국 미국 국채를 사줄 주체는 주로 유럽의 영국, 프랑스 등과 같은 전통적인 우방입니다. 유럽이 미국 국채를 사는 이유도 트럼프의 재선을 막으려는 의도죠. 트럼프가 재선하면 우방인 유럽에도 관세 폭탄이 떨어질 것을 우려해 미국 재무부 관세 폭탄을 국채 폭탄을 유럽이 사주며 방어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럽도 이제 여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미국 국채 단기물의 입찰이 저조하자 미국 국채 수익률이 오르고 이에 주가가 하락하며 주가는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1분기 국내 총생산 GDP 성장률이 둔화했고 실업률이 올라가자 어제는 국채 수익률이 떨어지며 주가의 우호적인 환경이 되었죠. 그러나 근본적인 위험인 재무부의 채권 찍어내기는 아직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11월 대선 전까지 국채 수익률 상승이라는 위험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기업의 실적 부진입니다. 소프트웨어 기업인 세일즈포스는 실적 발표 때 매출 가이던스를 낮추자 19% 이상 급락했습니다. 매출 가이던스가 낮은 이유는 예상보다 고객들의 지갑이 안 열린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마존 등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엄청난 돈을 때려넣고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칩을 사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일즈포스를 비롯한 워크데이, 서비스나우 등 소프트웨어 기업의 실적 감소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정말 인공지능에 그렇게 많은 돈을 넣고 효과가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생긴 것으로 보이는데요.
세일즈포스의 실적 악화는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기업까지 영향을 미쳤고 어제는 동반 하락했습니다. 세 번째는 인공지능 하드웨어 기업은 괜찮을까입니다. 그렇다면 얼마 전 일론 머스크의 XAI가 엔비디아 칩을 대량 구매 선언을 했죠. 그러니 하드웨어 기업은 괜찮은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소프트웨어 기업의 사정이야 어찌 되었건 올해는 대규모 언어 모델에 대규모로 투자가 있을 것이고 엔비디아를 비롯한 인공지능 하드웨어 기업은 잘 나갈 수밖에 없지 않은가라는 것이죠. 치킨 게임에서 지지 않으려면 소프트웨어 기업은 계속해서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논리입니다. 그런데 오늘 실적 발표를 한 인공지능 하드웨어 기업인 델이 실적 발표를 한 후 장외에서 약 18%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 장에서도 약 5% 빠지면서 하락했습니다. 델은 조정 EPS 예상인 126달러보다 높은 127달러를 기록했고요. 매출도 예상보다 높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장은 훨씬 큰 기대를 했고 가이던스는 시장이 못 미쳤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델도 세일즈포스와 마찬가지로 20% 가까이 크게 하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오늘 델이 어제의 세일즈포스처럼 시장에 큰 영향을 준다면 시장은 어제에 이어 오늘도 급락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인공지능 주식의 가장 큰 약점은 많이 올랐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고금리 시절에 오를 주식은 모멘텀이 있는 인공지능 주식이 아니었다면 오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처럼 주가가 급락할지 아니면 내일 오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따라서 예측하고 내 마음대로 투자하는 것보다는 일단 위기가 왔으면 시장의 반응에 매뉴얼로 대응하는 것이 가장 좋은 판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서브 이슈입니다. 고기를 먹으면 살이 빠지는 이유. 오늘은 책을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책은 지난번에 소개했던 마키타 젠지의 식사가 잘못되었습니다의 후속편인 식사가 잘못되었습니다 2편 실천편입니다. 여기에는 흥미로운 내용이 여럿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궁금한 것들만 인과관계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기를 먹으면 살이 빠지는 이유는 사실은 지방을 먹으면 살이 찌지 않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사실 지방을 별로 먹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방을 많이 먹는다 하더라도 살이 찌지 않습니다. 보건당국의 지방 권장량은 얼마를 먹어야 할까요? 하루에 74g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얼마인지 감이 안 잡힐 것입니다. 그렇다면 소고기 몇 그램을 먹으면 74g이 될까요? 500g입니다. 하루에 500g씩 고기를 먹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지방을 많이 먹어도 살이 찌지 않으며 많이 먹지도 못합니다.
두 번째, 살이 찌려면 무엇을 먹어야 합니까? 살이 찌는 원인은 당질 때문인데요. 당질은 액상과당, 설탕물이죠. 탄수화물, 밥이나 밀가루입니다. 과일 등에 들어있습니다. 즉 고기가 아닌 당질을 먹어야 살이 찝니다. 그러니 액상과당, 탄수화물, 과일을 먹으면 살이 찝니다. 세 번째, 살이 찌는 과정은 어떻게 됩니까? 당질을 섭취하면 글리코겐이 됩니다. 그러나 자신이 에너지로 쓸 당질 이상을 먹으면 글리코겐이 되지 않고 포도당이 중성지방으로 바뀌어서 지방세포에 주입이 됩니다. 남자는 주로 배, 여자는 주로 허리와 엉덩이에 주입이 되죠. 중성지방은 너무 커서 세포막을 뚫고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에너지원으로 쓸 당질 이상의 양은 중성지방으로 바뀌어 지방세포에 안정적으로 저장이 됩니다. 네 번째, 왜 저장을 할 때 글리코겐이 아닌 중성지방으로 바뀔까요? 지방이 글리코겐보다 4배 에너지를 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방으로 저장하는 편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현대가 아닌 원시시대에는 굶어 죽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따라서 원시시대에 생존하려면 고효율의 지방을 몸 안에 빠르게 저장하는 유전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배에는 56일간 물만 먹고도 살 수 있는 지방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액상과당, 탄수화물, 과일을 먹으면 에너지원으로 쓰다 남은 글리코겐을 모두 지방으로 바뀌어 몸 안에 저장하는 것이죠. 다섯 번째, 살은 왜 계단식으로 빠질까? 다이어트를 하면 체중이 빠집니다. 그런데 1, 2주 동안 순조롭게 빠지다가 정체기가 옵니다. 다시 1, 2주가 지나면 살이 빠지기 시작하고 다시 정체기가 오는 것을 반복합니다. 이유는 체중이 빠지는 것을 심각하게 생각한 몸이 갑상선 호르몬 분비를 억제하면서 기초대사량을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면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살이 빠지지 않죠. 그러나 꾸준히 당질을 제한하고 단백질과 지방 위주로 식사를 하면 다시 살이 빠집니다. 여섯 번째, 지방을 먹으면 살이 안 찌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질을 먹으면 바로 살이 찌는데 왜 지방을 실컷 먹어도 살이 찌지 않을까요? 첫 번째는 위에서 얘기했듯이 많이 먹을래야 먹을 수 없다는 것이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지방은 각종 호르몬의 재료로 쓰입니다. 지방, 즉 지질은 37조 개나 되는 인간의 세포를 만드는 데 쓰이는데요. 지방은 우리가 모르는 일을 은근히 많이 합니다. 그 중에서도 세포막은 지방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 우리가 먹는 지방으로는 부족합니다. 따라서 간에서 지방의 일종인 콜레스테롤이 대량으로 만들어집니다. 즉 우리가 먹는 지방이 모자라 할 수 없이 간이 지방 합성 작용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 지방을 아무리 먹어도 모자라고 모자르니 몸에 축적될 이유가 없습니다. 세 번째는 지방은 흡수되기가 어렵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같은 경우는 포도당 아미노산으로 분해되어 거의 100% 몸에 흡수됩니다. 그러나 지방은 물에 녹지 않죠. 특히 고기나 버터와 같은 포화지방산은 아무리 먹어도 몸에 흡수가 어려워서 흡수되지 않고 변으로 배출됩니다. 따라서 고기를 배 터지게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것이죠.
일곱 번째, 배가 터지게 먹는 것은 왜 다이어트에 유리한가? 탄수화물 400g은 밥 한 공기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방의 5.4배 분량입니다. 즉, 탄수화물에 밥 한 공기만 먹어도 고기 약 2kg을 먹은 것과 같은 효과가 난다는 것입니다. 세 끼를 먹으면 에너지로 따지자면 하루에 고기 6kg를 먹는 것과 같은 양입니다. 밥 세 공기를 먹었을 뿐인데 말이죠. 게다가 탄수화물은 포도당으로 바뀌어 100% 몸에 흡수가 되니 당연히 살이 찝니다. 그러나 고기는 하루에 1kg도 먹기 힘듭니다. 그런데 고기를 1kg 먹어도 탄수화물로 따지면 185g에 불과합니다. 밥에 반 공기도 안 되는 것이죠. 따라서 고기 1kg을 먹으면 포만감이 있어 하루에 두 끼만 먹어도 배가 고프지 않습니다. 따라서 탄수화물보다 고기를 많이 먹는 편이 굶지 않아도 되고 지방으로 축적될 일도 없어서 다이어트에 유리합니다. 그러나 밥 한 공기만 먹어도 하루를 버틸 수 있을까요? 못 버팁니다. 굶으면 몸은 바로 기아 모드로 들어갑니다. 즉 굶어 죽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바로 몸은 갑상선 분비 호르몬을 억제해 기초 대사량을 떨어뜨리고 에너지를 쓰지 않죠. 그래서 굶으면 몸이 피곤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굶다 굶다 사흘째 되는 날 라면 3개에 밥 때려 먹고 다이어트 전보다 살이 찌는 요요 현상이 발생합니다. 살을 빼려면 우리의 몸을 속여야 합니다. 몸은 우리가 굶어 죽는 상태가 되는지 기가 막히게 알아채고 바로 기아 모드 들어가죠. 그러니 굶어서 몸무게를 뺄 수가 없고 일시적으로 뺀다 하더라도 요요현상 때문에 100% 실패합니다. 결국 많이 먹어야 몸이 기아 모드로 바뀌지 않습니다. 많이 먹으려면 몸에 흡수가 덜 되는 음식을 많이 먹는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지방, 삼겹살, 오겹살, 오리고기, 닭고기 등 많은 고기를 배 터지게 매일 먹는 것이 살을 빼는 지름길입니다. 알고 다이어트 합시다. 모르면 100% 실패합니다. 여덟 번째, 다이어트로 살이 빠지면 근육이 빠질까요? 스포츠센터 트레이너가 흔히 하는 소리인데요. 결론은 아니다입니다. 살이 빠진다고 근육이 빠진다고 얘기하는 것은 본인이 무식하다고 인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비만한 사람이 살이 빠지면 통통한 발이 가늘어지고 예쁜 발로 바뀝니다. 근육이 빠졌을까요? 아닙니다. 지방이 빠진 것입니다. 살이 빠지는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포도당입니다. 당질을 먹으면 포도당으로 바뀌는데 일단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씁니다. 두 번째는 과당과 유당입니다. 포도당이 빠지고 나면 과당과 유당을 에너지원으로 쓰입니다. 세 번째는 글리코겐인데요. 과당, 유당도 에너지원으로 쓰고 나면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이 에너지원으로 쓰입니다. 글리코겐은 약 1200kcal로 상당히 많은 양이 축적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지방입니다. 글리코겐마저 다 쓰고 나면 그제서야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면서 빠집니다. 지방은 우리 몸에 약 13만 5천 kcal, 짜장면 170그릇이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 짜장면 한 그릇은 약 800kcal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오지에 조난을 당해 56일 정도 물만 먹고 버텨야 몸에 있는 지방이 죄다 빠집니다.
다섯 번째가 근육인데요. 지방이 빠지고서야 비로소 근육이 빠집니다. 그러니 체중이 줄어들어 지방이 빠진다는 소리는 헛소리이고 무식하다고 인증하는 꼴입니다. 그리고 단백질 보충제 좀 먹지 맙시다. 단백질 보충제를 먹으면 신장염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당질을 많이 먹으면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심근경색, 치매 등 각종 성인병에 걸립니다. 성인병은 당장 사람이 죽지 않죠. 그래서 사람들은 살이 찌고 건강 지표가 안 좋아도 애써 무시하고 삽니다. 원인이 당질인지 모르고 안다 하더라도 당질을 끊는 것이 쉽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탄수화물 끊으라고 하면 한국 사람은 밥심으로 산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오래 살아도 병을 안고 장수하면 살아있어도 고통입니다. 늙어서 안 아프고 예쁘게 오래 살려면 당질을 줄이고 고기, 야채 등을 많이 먹어야 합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숏을 치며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숏을 치며 말뚝을 박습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에서 강의를 들으시거나 동영상 밑에 rebalancing 말뚝박기 댓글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1등에 투자하면 매년 25%의 복리로 10년간 10배, 20년간 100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급브레이크 걸린 인공지능 세 가지 악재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